안녕하십니까. 퓨어맨코리아 대표 김정희입니다. 오늘은 아파트 외창 청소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좀 더 자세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유리창 청소를 처음 시작하게 된 게 2015년이었습니다. 제가 처음에 청소업계에 시작한 게 입수 청소로 시작을 했는데, 입수 청소를 하다 보니까 고객분들이 아파트 외창을 좀 닦아줄 수 있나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저는 당연히 못 닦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근데 그런 고객들을 일하다 보니까 한 명 만나고 두 명 만나고 세 명 만나다 보니까 아파트 외창 청소를 좀 전문적으로 해도 내가 충분히 혼자서 창업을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이제 든 거예요. 그래서 입주 청소를 이제 그만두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계단업 청소업체 가서 또 일도 해보고, 그 다음에 사무실 야간 청소 일도 해보고, 그렇게 청소업계가 종류가 참 많이 있긴 하지만 이렇게 간단하게 조금 경험을 해본 이후에 아파트 유리창을 어떻게 닦을 수 있을까라고 좀 전문적으로 좀 고민을 하고 연구도 했습니다. 그러다가 아파트 외창을 실내에서 또 안전하게 닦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서 그걸 가지고 이제 영업을 시작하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는 생각보다 되게 수요가 많았습니다. 제가 처음 시작한 게 아파트 외창을 이쪽에서 경기도에서 처음 시작을 했는데, 제가 처음 한 게 2000세대 아파트 단지를 하나 선정을 하고 그 단지에서 이제 공동구매를 진행을 했어요. 그런데 그 단지가 2000세대인데 총 그 단지에서 제가 150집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혼자서 창업했을 때 하루에 한 집씩 하다 보니까는 거의 4개월치가 예약이 잡힌 거예요. 그래서 그 단지에서 4개월치 일을 하고 그런 다른 단지 가서 또 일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 아파트 외창 청소로만 혼자서 일을 해도 충분히 제가 가정을 꾸리는 데 있어서는 충분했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유리창만 전문적으로 한 3년을 했죠. 그러다 보니까 3년 정도 하니까 이제 혼자서 뭔가를 또 하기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큰 것도 해보고 싶고 또 다양한 청소도 해보고 싶고 이렇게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다양한 걸 하지만 그 당시 제가 유리창 청소에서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자, 지금 보면은 우리 서울의 아파트들을 보면 아파트가 저렴한 거는 5억도 있고 8억도 있고 10억도 있고 80억까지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지난달에 간 데는 반포에 있는 이제 래미안 이제 신축 아파트인데 34평인데 거래되는 게 57억에서 59억입니다. 자, 그럼 그분들은 57억이란 아파트는 되게 고가의 아파트죠. 근데 가보면 아파트 유리창이 뿌예요. 잘 안 보여요. 그러니까 한강 주변 라인으로 가보면 대부분 다 몇십억씩 하는 아파트인데 아파트 유리창이 뿌해서 잘 안 보입니다. 자, 그런 사람들은 평당 10,000원이다, 12,000원이다, 14,000원이다 이게 중요하지 않고 이 금액이라는 게 얼마나 자기 생활에 많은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이 가격이 정말 합당한 가격인지, 내가 이 돈을 주고 닦았을 때 내가 얻을 수 있는 건 무엇인지, 그런 것들을 다 해소를 해야 됩니다.
자, 유리창 외창 청소는 다른 청소와 다르게 좀 고가이기도 하고 그 다음 사람이 접해보지 못한 청소라서 이걸 파는 것 자체가 조금 어렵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 유리창을 전문적으로 오래 해왔기 때문에 파는 방법은 당연히 알고 있고 고객에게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또한 어떻게 설명해야 되는지 그런 다 데이터들을 갖고 있죠. 그래서 저희 퓨어맨 멤버들은 대부분이 아파트 유리창이 전문이고요. 아파트 유리창을 닦으면서도 또 추가적으로 뭐 방충망 교체도 하고 유리창도 닦고 뭐 화장실 청소도 하고 입주 청소도 하고 매트리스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소파도 하고 뭐 타일 보수도 하고 페인트도 하고 이런 것들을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벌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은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파트 외창 청소 사람들이 뭐 진짜 한 달에 이걸 가지고 마감하냐고 물어보면 최근에 창업한 뭐 2달 차들도 있고 뭐 3개월 차들도 있는데 어떤 친구들은 지금 이제 뭐 2개월 차에 들어드는데 이 비수기에 이 겨울에도 뭐 유리창 아파트를 벌써 한 달을 마감한 친구들도 있고 계속 열심히 잘하는 친구들도 있고, 자, 어딜 가나 잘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보통보다 좀 뒤처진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계속 마케팅 교육을 계속 주기적으로 계속 해주면서 어느 시장을 공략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도 계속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퓨어맨 코리아를 오신 분들 대부분 뭐 직업을 가지고 있다가 청소라는 것도 처음 해보고 이 창업이라는 것도 처음 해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패할 수 있는 확률이 되게 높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본적인 현장 교육도 해주고 제가 2달 동안 계속 계속 피드백도 해주고 그 다음에 과제들도 내주고 부족한 부분은 계속해서 추가를 해주면서 교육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 퓨어맨 멤버들은 대부분 이제 청소업을 이제 오래 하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매트리스 하시는 분, 외벽 청소하는 분, 뭐 입주 청소하시는 분, 줄눈 하시는 분, 방충망 하시는 분, 뭐 페인트 칠 하시는 분, 뭐 외벽 청소하시는 분, 이렇게 다양한 청소를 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자기가 스스로 배우기만 욕심만, 기술에 대한 욕심이 있다면 외벽 청소하는 데 가서 외벽 청소 배워오고, 방충망 교체하는 현장 가서 방충망 배워오고, 그 다음에 뭐 페인트를 칠하고 싶다 그럼 페인트 현장 가서 배워오고, 이렇게 자기의 노하우들을 계속 공유하고 있습니다. 자, 멤버들이 35명이 되었기 때문에 각각의 기술 노하우들이 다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은 자기 현장을 초대하지 않고 자기 현장을 노하우를 공개하지 않는데, 저희들은 자기의 노하우들을 다 공개하고 서로 자기 기술을 가르쳐 주면서 서로 성장하고 더 큰 시장을 도전하고 더 큰 새로운 상품들을 개발하고 우리가 갈 수 있는 새로운 상품들을 계속 노력해 만들어 가면서 더 큰 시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이 청소 시장은 규모가 되게 크고 매출도 되게 큰 분들이 많기 때문에 청소에 대한 시장은 저는 아주 미래를 밝게 봅니다. 또한 소자본으로서 1인 창업을 할 수 있는 이 아파트 외창 시장은 앞으로도 미래가 되게 밝고요. 그 다음에 서울에는 아주 고가의 아파트들도 많기 때문에 혼자서 창업을 원하시는 분들이 계신다고 하면 충분히 혼자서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배울 수 있는 시간도 짧게 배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자기가 얼마나 이 유리창을 설명을 잘하냐에 따라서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갈 수도 있고요. 그리고 주택이 비싼 집들, 전원주택들, 고급 빌라들 이런 시장도 있기 때문에 자기가 충분히 노력만 한다면 얼마든지 고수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 퓨어맨에서 같이 함께한 분들을 지원을 받고 있으니 많은 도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퓨어맨 코리아는 여러분들에게 청소에 관한 노하우를 아낌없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청소에 관한 노하우를 정기적으로 받아보고 싶은 분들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신을 바꾸고 싶고 삶을 변화하고 싶고 성공하고 싶은 분이라면 영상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을 꼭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